이 노래 아마 다 불렀을 거예요. 안동역에서 한번 갈게요. 저저저저 그 계절이 주는 계절이 주는 느낌이 있는 노래들이 있습니다. 그 노래 중에 하나가 바로 안동역에서 진성 선생님의 옛날에는 전화도 없고 연락할 길도 없고 미숙이 우리 첫눈 오면 만나 안동역 앞에서 이러고 눈이 오기 시작한 거야. 연상을 하면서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셋, 넷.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만나기로 해놓는데 밤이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둘, 셋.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아 안타까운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기적소리 끊어진 밤에 미숙이가 안 온 걸까요? 영철씨가 안 온 걸까요? 노래는 진성 선생님 남자니까 영숙씨가 안 온 것 같아. 그러지 않을까요? 진성 선생님이 남자니까 여자분이 안 온 거야. 새벽부터 눈이 이렇게 많이 왔으니까 안 온 것이 아니고 못 온 걸 수도 있겠지 하면서 기다리는 그 애처로움. 둘, 어차피 지워야 할 사랑은 꿈이었나. 하나, 둘, 셋, 넷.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둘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하나, 둘, 셋, 넷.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그 사람 영숙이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대답 없는 사람아. 둘, 셋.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는다. 셋, 넷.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둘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올리셔야 돼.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이야, 그 역노래가 옛날에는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선생님이 요전에 팍 꽂힌 노래가 있는데요. 아직 완성이 안 됐는데요. 지금 너무 불러보고 싶은 노래가 있어요. 많이 좀 도와주시겠어요? 네. 연습이 좀 덜 됐는데 지금 부르면 딱 좋을 것 같아. 그 노래는 바로 뭐냐면.